이제 길거리에서 전기 자동차가 지나다니는 모습은 너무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아직 하늘 위를 나르는 전기 비행기는 볼 수 없지만 오늘 요약하는 두 기업 덕분에 가까운 미래에는 전기 비행기를 볼 수도 그리고 타볼 날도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기 비행기에 도전하는 두 기업 이야기인데요. 먼저 용어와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해해 보겠습니다. UAM은 Urban Air Mobility의 약자이고 eVTOL은 Electric Vertical Take-off Landing의 약자인데요. 이런 용어가 익숙치 않아서 먼저 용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미 내연 자동차는 전기 자동차로 진화하고 있고요. 이 헬리콥터가 이제 전기 비행기 eVTOL로 진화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eVTOL은 그냥 쉽게 전기 하늘 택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UAM은 그냥 하늘 택시 사업 또는 사업자로 생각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가 택시를 만들면 택시 회사가 그 차를 사다가 택시 사업을 하죠. 똑같이 조비나 아처 이런 회사들이 eVTOL을 만들면 누군가 그걸 사다가 하늘 택시 사업을 하게 됩니다. 조비 에비에이션과 아처 에비에이션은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미국 기업입니다. 두 회사 모두 전기 수직 이착륙기, 앞장에서 잠깐 이야기했던 eVTOL이죠. eVTOL을 개발하여 미래의 항공 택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eVTOL은 주로 도심 항공 택시나 재난구조, 응급 서비스, 물류나 화물 배송 등에 사용될 수 있고요. 조비는 1회 충전으로 4명의 승객을 태우고 약 240km 비행이 가능한 조비 S4라는 모델이 있고요. 아처는 1회 충전으로 4명 승객을 태우고 약 100km 비행이 가능한 미드나잇이라는 모델을 개발하고 현재 각종 정부 인증 절차 중에 있다고 합니다. 두 회사 모두 2025년 내 인증 절차를 마무리하고 택시 상용 서비스 출시를 목표로 치열한 경쟁에 있습니다. 두 회사의 CEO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분이 조비의 CEO인 조벤 비버트라는 분이고요. 요 분이 아처의 CEO인 애덤 골드스타인이라는 분입니다. 먼저 조비인데요. 이분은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기계공학 석사를 받았고요. 1차 조사 때 요분이 2005년 조비 INC 설립해서 고릴라 포드 삼각대를 만들었다라고 조사가 돼서 이렇게 기입을 했는데, 다시 한번 검증을 했을 때 여기 만든 요 제품을 만든 조비 INC랑 지금 현재 조비 에비에이션은 완전히 틀린 회사다. 요거는 잘못된 정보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지워주시는 걸로. 2009년 이 조비 에비에이션을 창립을 했고요. 현재까지 CEO를 맡고 있습니다. 주주는 토요타가 대주주로 들어와 있고요. 일본의 토요타 9.5% 갖고 있습니다. CEO가 8% 정도 갖고 있고요. 그 이외에 유명한 VC들이죠. 베일리 기포드, 뱅가드, 그 다음에 전략적 파트너로 델타 항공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음 아처인데요. 요분은 엔지니어가 아닌 MBA 출신입니다. 2012년도에 배터리라는 회사를 설립 후 성공적으로 매각을 했다고 하고요. 요 회사는 구인구직 매칭 사이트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2018년 아처를 설립하고 현재까지 CEO를 맡고 있습니다. 주주로는 역시 스텔란티스 자동차 회사가 대주주를 맡고 있고요. 요분이 9% 정도를 갖고 있고요. 아크 인베스트먼트 들어와 있고 블랙록 들어와 있고 뱅가드 들어와 있습니다. 공통점이 조비도 토요타가 대주주를 맡고 있고요. 아처는 미국 자동차 회사인 아틀란티스가 대주주입니다. 회사의 outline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조비는 industry는 airport and air service 분야, sector는 industrial에 속해 있고요. 2009년 창립됐고 현재 종업원은 1,700명 정도이고요. 뉴욕 증시에 2021년 8월에 상장을 했습니다. 아처는 Aerospace and Defense Industry에 속해 있고요. 섹터는 동일하게 industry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창업은 2018년도에 했고요. 좀 늦죠. 그 다음에 종업원도 조비보다는 적은 600명이 조금 안 되는 578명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에 상장돼 있고요. 상장 일시는 2021년 9월입니다. 상장된 일시는 거의 비슷합니다. ticker는 조비가 JOBY 그대로고요. 아처는 ACHR입니다. 두 회사를 항목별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조비와 아처 사업 모델은 eVTOL 항공기를 개발하고 UAM 사업을 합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개발도 하고 제조는 아웃소싱으로 토요타나 스텔란티스에서 하는 것 같고요. 사업도 UAM 사업, UAM 사업 동일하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직접적인 경쟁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제품은 조비는 조비 S4라는 모델이 있고요. 아처는 미드나잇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최대 속도와 항속 거리를 보면은 조비가 좀 힘이 세죠. 힘이 센 대신 멀리 가고 아처는 상대적으로 소형이어서 비행거리도 짧습니다. 탑승 인원은 둘 다 승객 기준 4명이고요. 장점은 조비는 긴 항속거리, 토요타의 제조기술 활용이고요. 아처는 상대적으로 저비용이고 스텔란티스와 역시 대량 생산을 협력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의 단점은 상대적인 단점이겠죠. 조비는 개발 비용이 좀 높다라는 것이고요. 아처는 항속거리가 좀 짧다라는 겁니다. 현재 인증 상태는요, 최종적으로 아직 미완료 상태라고 합니다. FAA는 미 연방항공청이고요. 최종적으로 미승인이지만 그래도 단계 단계 계속 승인을 받아나가고 있는데요. 조비 같은 경우는 조종사 훈련 부분과 안전관리 부분에서 이미 인증을 획득했고, 아처 같은 경우는 정비시설 부분 항공운송사업 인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2025년 내에 조비는 TIA라는 비행 테스트를 완료 후 최종 승인을 하겠다라는 스케줄이 나와 있고요. 아처 같은 경우는 아직 기체에 대한 최종 인증 스케줄에 대한 공식 자료를 제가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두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은 100% 동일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첫 번째가 항공기 판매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UAM 서비스를 하는 거, 직접 할 수도 있고 혹은 대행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가격 전략을 보면 항공기의 단가는 조비가 400만 달러, 아처가 300만 달러, 그래서 아처가 좀 저렴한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택시를 탈 경우에, 하늘택시죠. 택시를 탈 경우에 조비는 1마일당 3에서 5달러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아처는 4에서 6달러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전략적 제휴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먼저 조비는 델타 항공과 공항 셔틀 서비스 협약을 했다고 합니다. 뉴욕과 LA 공항에서 델타 항공 고객에게 프리미엄 home to airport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아직 시작하지는 않았고요. 표현은 premium home to airport 서비스라고 하지만 사실 이 UAM이라는 게 집까지 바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항에 이 eVTOL의 어떤 착륙장, 포트가 되겠죠. 거기서 도심에서 접근하기 쉬운 어느 일정 장소의 포트까지 그 구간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아처는 유나이티드 에어라인하고 전략적 제휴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쪽에서 지속적인 투자와 미드나잇 개발을 같이 하고 기체를 인증하고 운영하는 데서 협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조비는 생산 부분에 있어서 토요타와 전략적인 제휴를 맺고 있고요. 당연히 큰 투자를 받은 상태이고요. 아처도 스텔란티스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서 1.5억 달러 규모의 합작법인, 아마 공동으로 지분 투자를 한 공장을 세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까지 두 회사의 상업적인 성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비입니다. 2023년 10월에 미 공군에 첫 eVTOL을 납품을 했다고 하고요. 2024년 12월에 추가로 9대 납품 계약을 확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2024년 12월에 두바이 도로교통청과 향후 6년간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UAM 사업권이 아니고요. eVTOL을 판매하는 공급 계약이라고 하고요. 2026년도에 60대로 시작을 해서 두바이 경찰과도 협력해서 응급 의료 서비스 등에 활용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eVTOL 업계에서 첫 국제 상업 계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아처입니다. 유나이티드 에어라인과 최대 100대 항공기 판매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하고요. 이 계약의 내용은 확정된 주문은 100대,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100대를 추가 구입을 할 수 있다라는 옵션 조항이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납품이 시작됐다는 뉴스를 찾을 수는 없었고요. 2025년 뉴욕과 시카고에서 시범 UAM 서비스 사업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고요. 이것도 현재까지 시범 운항이 개시됐다는 그런 뉴스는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그냥 참고사항인데요. 제주도에서도 UAM 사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2024년 작년 1월이네요. 작년 1월에 제주 UAM 운영 모델 검토 용역이 발주되었고요. 현재까지 어떤 그 기체 공급자, eVTOL 공급자가 선정되지는 않았는데 이런 어떤 bidding에 조비와 아처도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국내 eVTOL을 개발하고 생산을 예정하고 있는 회사는 현대자동차가 있고 한화시스템이 있고 대한항공이 있다고 합니다. UAM 시장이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도표를 갖고 왔습니다. 2023년도인데요. 2023년도부터 2030년도까지의 그래프입니다. 사실 2023년이나 2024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이 이제 거의 없었는데 이게 급격하게 큰다고 하네요. 그래서 2030년까지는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33.5%에 이르러서 2030년도의 시장 사이즈는 28.5 billion 달러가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큰 시장이고요. 이제 막 시작되는 시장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조비는 회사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재무적으로 한번 볼 건데요. 조비가 다음 주에 2024년 4Q 실적 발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데이터가 아직 없기 때문에 지금은 우선은 3Q 데이터로 한번 쭉 나와 있는 것인데요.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market cap은 5.95 billion 정도로 계산되어지고요. 종업원은 1,700명 정도 있는 걸로 나옵니다. 현재 적자 기업이고요. EPS는 마이너스 0.69, 유통 주식 수입니다. 유통 주식 수는 약 440 million 정도이고요. 비공개 주식과 유통 주식은 비율이 얼추 한 6대 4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Capital structure입니다. Market cap이 5.9죠. Cash 나가는 것들이 이 정도고, 그래서 5.95에서 debit 더하면은 자본 총량이 될 것이고요. 거기서 이것을 빼면 기업 가치는 5.27 billion 정도로 계산되어집니다. 주식의 valuation 한번 보겠습니다. Quarterly로 볼 건데요. 23년도 4Q는 4.5, 아, 4.5가 아니죠. 4,500이죠. 그 다음에 24년 1Q는 3,400이 되고요. 2Q는 3,200, 3Q는 3,000, 현재는 4,900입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하게 높은 수치죠. 나중에 가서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성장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nnual로 보면요. 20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23년도 매출은 거의 없죠. 매출은 거의 없고 24년도는 뭐 데이터가 아직 총량 데이터 아직 안 나왔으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매출이 크지는 않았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net income은 계속 밑으로 내려가죠. 큰 폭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아무래도 사업의 특성상 개발비가 많이 들었을 거고요. 아마 공장을 짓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의 모습이 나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Quarterly, 2024년 quarterly를 한번 보면 역시 똑같은 형식의 그래프입니다. Revenue는 거의 없죠. 그 다음에 투자는 계속 들어가서 비용은 마이너스로 계속 나옵니다. 그 다음에 revenue와 profit의 관계인데요. 이 표는 조비의 같은 경우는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revenue가 이제 거의 없는 상태죠. 없는 상태에다가 이게 매출 원가가 있는데 아마도 이런 것들은 이제 샘플 관련된 구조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OP expense나 뭐 non OP 이런 것들이야 매출이 없는 상태에서 개발을 하고 공장 투자를 하고 부품을 사고 이런 쪽에 들어가는 자본 지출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이 그래프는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당연히 revenue breakdown도 의미가 없고요. 나라별로 매출처 구분도 의미가 없습니다. Revenue와 earning의 성적표를 한번 볼 건데요. 먼저 annual로 보겠습니다. 여기 사실은 매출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2023년도에 이렇게 한번 톡 튀었는데 이 부분은 그 미국 공군 쪽에 몇십 대 시험 납품한 그 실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미스를 했습니다. Earning은 비트를 했고요. 재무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빨간 막대는 debit이고요. Debit이 살짝 늘었죠. Cash flow는 꾸준하게 마이너스 쪽으로 늘고 있습니다. 2020년도부터 꾸준하게 기술 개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보여진 것 같고요. 2021년도에 cash가 많이 늘었죠. 요거는 이제 IPO 자금입니다. 이번에는 아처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처의 경우도 작년 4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3분기 실적 기준으로 이 표가 이제 나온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아처는 market cap이 3.8 billion 정도고요. 조비보다는 조금 작은 회사입니다. 2018년도 설립됐고요. 종업원은 약 690명, EPS는 마이너스 1.33으로 나옵니다. 적자 기업입니다. 주식은 유통 주식과 비공개 주식이 65대 35 정도로 나오고 있고요. 유통 주식의 수는 256 million 정도네요. Capital structure는 market cap이 3.84고요. Cash 나가는 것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아서 비율적으로 봤을 때 508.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면은 기업 가치는 3.41 billion 정도 나옵니다. 이 데이터로는 PSR valuation이 계산되어지지가 않는데요. 요 표는 뒤에 가서, 요 데이터는 뒤에 가서 제가 직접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성인데요. 사실 이 그래프도 의미는 없습니다. 다만 Revenue는 아까 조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씩 있었는데 아처 같은 경우는 아예 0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 빵원이죠. 계속 빵원. 여기까지 작년 3Q까지 빵원입니다. 반면에 기술 투자는 많이 해야겠죠. 공장도 지어야 되고 부품도 사야 될 것이고 샘플도 만들어야 될 것이고 R&D도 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net income이 계속 마이너스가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고요. 매출이 제로이기 때문에 revenue to profit 이 conversion 이 그래프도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작년 성적표도 뭐 매출이 제로니까 당연히 성적이 나올 리가 없겠죠. 의미가 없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배당 당연히 없고요. 재무 건전성을 보면 빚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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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는 모양새가 있고요. Free cash flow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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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늘어나는 거죠. 마이너스 쪽으로 늘어나고 있고요. 현금과 현금성 자금은 넉넉하게 뭐 등락폭은 조금 있지만 넉넉하게 유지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재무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현재 재무적으로 돈이 부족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향후 forecast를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매출은 거의 없어 보이죠. 395K입니다. K. 그런데 올해 예상은 21.64 million입니다. 갑자기 뛰었죠. 그래서 매출 증가율이 5300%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내년이죠. 361% 상승, 그 다음에는 160% 상승, 이런 식으로 forecasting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조비의 이제 사업은 그동안에는 개발과 투자만 했는데 실제적으로 매출이 발생되는 첫 해가 2025년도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 표에서도 2025년도에 이제 처음으로 매출다운 매출이 나오고 이후 가파르게 상승되는 매출에 있어서는 그런 그래프의 기울기를 보일 것 같고요. 다만 EPS 부분에서는요. 매출이 25년도에 많이 나오더라도 여기 이제 나오죠. 나오기 시작하죠. EPS는 당분간 계속 비슷한 수준의 마이너스를 유지를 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처의 경우는 27년도에 대한 forecast는 없고요. 이 데이터는 26년도까지의 forecast를 주고 있는데 2024년도에는 거의 없고요. 2025년도에 어딨죠? 여기 있습니다. 41 million 정도의 매출다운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고 성장률은 2600%가 될 것 같고요. 2026년도에는 415%의 매출 성장이 나올 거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처 역시 2025년도부터 갑자기 위로 치솟는 이런 형식으로 보여줄 것 같고요. 조비와 마찬가지로 매출다운 매출이 나오는 첫 해가 2025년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EPS forecast인데요. 2024년도부터 봤을 때 EPS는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0까지는 아직은 멀어 보이고요. 이 표를 보시면 이 표는 둘 다 이제 EPS forecast인데요. 이쪽이 조비고 이쪽이 아처입니다. 이 앞에 있는 것들은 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요. 당연히 0 밑에 있는, 여기가 0이죠. 둘 다 0 밑에 있는 적자 기업인데 저는 요거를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조비의 같은 경우는 0에서, 아니, 마이너스에서 조금씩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아처는 역시 아직 적자 수준에 머물고 있지만 이 기울기가 이쪽보다는 훨씬 가파릅니다. 그래서 2026년도 말에 보면 아직은 둘 다 마이너스이겠지만은 이게 이제 언제 흑자 전환이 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표로만 본다면 아처 쪽이 흑자 전환은 오히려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조비던 아처던 적자 기업입니다. 그것도 매우 큰 적자를 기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이해는 충분히 됩니다. 워낙 덩치가 있는 사업을 하고 있는 두 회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적자의 폭도 클 것이고 나중에 돈을 벌기 시작하면 그 규모도 상당히 클 만한 그런 형태의 기업입니다. 두 기업 모두요. 적자 기업이니 당연히 캐시 런웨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조비인데요. 조비는 2024년 9월 기준입니다. 이 당시에 909, 910 정도 되죠. 910 밀리언을 현금으로 갖고 있고요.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으로 갖고 있고요. 그 똑같은 당시 말에 분기에 나갔던 총 순현금 유출은 요 정도 됩니다. 마이너스 23이라고 하죠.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1개월 평균을 뽑기 위해서 나누기 3 해서요. 그 숫자를 710으로 나누면 93.4 정도, 93.4개월 정도의 캐시 런웨이가 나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금으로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처의 캐시 런웨이를 구해보겠습니다. 24년 9월 기준으로 갖고 있는 현금과 현금성 자산은 요 정도 나오고요. 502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순현금 유출은 이게 보면은 net change in cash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상한 것이 여기 마이너스 유출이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여기 이제 플러스로 나옵니다. 이 막대 그래프도 이제 위로 크죠. 요 분기 동안은 돈이 나간 게 아니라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 데이터를 가지고서 캐시 런웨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요건 뭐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전분기 거, 이건 뭐 대충 어떤 감을 잡기 위한 거니까요. 전 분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약 마이너스 50 정도를 대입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0을 나누기 3에서 그걸 502로 나누면 한 30개월 이상 버틸 수 있는 자금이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 부분은 4분기 실적이 나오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계산을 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분기의 순유출이 아니라 순증가가 되었기 때문이죠. 주가와 PSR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우선 조비는 지난주 금요일 종가가 7.78불이고요. 기관들의 평균 타겟 프라이스는 8.06불입니다. 현재 상태의 주가가 평균가보다 조금 낮은 상태에 있고요. 아처의 경우에는 지난일 종가가 9.0이고요. 기관들의 평균 타겟 프라이스는 11.33입니다. 역시나 평균 타겟보다는 현재 가격이 밑으로 내려와 있네요. 조비의 경우 작년 총 예상 매출은 요 정도입니다. 거의 상당히 미미한 수준이고요. 유통 주식수는 요 정도고요. 현재 주가는 7.78이죠. 7.78. 그래서 여기서 이걸 나누면은 한 주당 매출이 나오죠. 한 주당 매출이 0.001. 뭐 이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간에 현재 주가와 매출을 나누게 되면은 PSR이 나오게 되는데 PSR은 신뢰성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8658. 매출이 거의 없기 때문이죠. 여하튼 간에 PSR은 8658이 나오고요. 이거 믿고 도저히 뭐 투자 행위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기관들의 평균 목표 주가를 대입을 하면 이 경우에도 PSR이 8900이 넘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것도 뭐 당연히 매출이 없고 한 주당 매출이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 PSR이 신뢰할 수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2024년도 매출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PSR을 구하는 것 자체가 의미 없는 행동이고요. 따라서 무엇을 가지고서 투자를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이 기업을 어느 산업에 비교를 해갖고 투자를 해야 될지 이 부분이 저로서는 상당히 막막한 점입니다. 두 번째로 아처인데요. 아처도 사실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매출이 조금 있기는 했지만 이 매출을 기본으로 주당 매출을 구하면 이 정도 되고 현재 주가를 대입하면 PSR이 이 정도 나옵니다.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한 PSR은 1500이고요. 기관들의 평균 목표 주가를 기준으로 한 PSR은 1897입니다. 이 두 숫자도 그냥 뭐 계산의 노름일 뿐 어떤 믿을 만한 수치는 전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처의 경우도 투자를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기업 가치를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비교할 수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투자자의 감이나 어떤 믿음 이런 것들이 투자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팩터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요약을 시작하겠습니다. 조비와 아처 모두 eVTOL, 즉 하드웨어를 생산을 하고 하드웨어 비즈니스죠. UAM 사업을 하고, 그러니까 운송 사업도 하고 또 동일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는 점. 조비는 좀 비싸고 비행거리가 긴 대신에 아처는 좀 싸고 비행거리가 짧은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 두 기업 모두 최종 승인은 받지 못했으나 올해 2005년도 최종 승인을 목표로 간다는 점. 생산적인 측면에서 조비는 도요타와 전략적인 제휴를 맺고 있고 아처는 스텔란티스와 전략적인 제휴를 맺고 있다는 점. 운영에 있어서 조비는 델타 항공, 아처는 유나이티드 항공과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둘 다 큰 적자 기업이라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자 개선 속도는 조비보다는 아처가 빠르게 보여진다라는 것. 두 회사 모두 흑자 전환 시점이 언제일지 예측이 안 된다는 점. 투자자 입장에서는 short-term보다는 long-term으로 봐야 된다라는 점. 캐시 런웨이는 조비는 93개월, 아처는 30개월, 둘 다 자금은 넉넉하다라는 점. 그 배경은 대기업인 토요타나 아틀란트에서 뒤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자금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둘 다 초고 PSR로 계산되어야 된다는 점. 하지만 여기서 계산된 PSR은 전혀 의미가 없는 숫자라는 점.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